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현재 시간이 한 일곱 시 정도 됐습니다. 아, 저 여기 잔디밭이 약 한, 한 몇 평 되려나, 한, 한 팔십 평 넘습니다. 지금 사실상 보면은 차가 들어오면은 한 여섯 대까지는 들어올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여기 이제 우물이고요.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뭐 했냐면 아침에 일찍, 아, 옆집에 그 잔디 깎는 기계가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오늘 잘랐습니다. 사실 저도 작년 십일월 달에, 어, 중고로 해가지고 잔디 깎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잠깐만 한번 저희 하우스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뿌옇게 된 거는 여기 지금 여기, 어, 모기 연막 해가지고 지금, 어, 모기 쫓아내는 과정이고, 지금 여기 아, 지금 이거가 이제 뭐 이탈리아짜라고 하는데, 뭐 원 주인은 제가, 어, 얘기하기로는 몇 번 사용하지도 않았고 방치해뒀다는데, 나중에 제가 엔진을 뜯어 보니까 완전히 엔진 안에, 아, 그 오버해 가지고 기름 덩어리하고 뭐 거기에 뭐 녹슬고, 아, 그래서 저거 지금, 어, 사용을 해야 되는데 고쳐야 되는데 지금 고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거의 일 년째 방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이제 잠깐 옆집에서, 어, 잔디 깎는 기계를 빌려가지고 하나 했더니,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이게 제가 여기를 요쪽에는 계속적으로, 어, 예초기로 이렇게, 어, 어차피 요쪽에는 잔디 깎는 기계가 들어올 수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쪽에는 계속 했는데, 아, 여기는 지금 너무 크다 보니까는 뭐 엄두를 못 내겠어요. 보통 보면 한, 한 여기 요 정도까지, 여기가 지금 한 폭이 한, 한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되거든요. 나머지 이쪽하고 여기 감나무, 여기 지금 국화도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 시점인데 여기는 아직도 지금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바쁘기도 하고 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낮에는 지금, 아, 오후 제가 한, 한 네, 다섯 시, 여섯 시 정도에 나오거든요. 뭐 하면 뻑하면 막 그냥 한두 시간 그냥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여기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없어서 오늘에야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것도 한, 한, 한 이십 일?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또다시 이제 여기 뭐, 뭐 잔디가 이만큼 올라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다 계속적으로, 어, 잔디밭 해가지고, 근데 여기가 잔디밭이 잔디가 아닙니다. 이게 지금, 어, 토끼풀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제초제를 쳤는데 잘 안 돼요. 왜냐면 저쪽 뒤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쪽으로 내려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가, 아, 뭐 질겅이라든지 아니면 토끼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보통 보면 이제 참깨, 뭐 들깨 여기서, 여기서 다 털거든요. 공간이 크다 보니까 다른 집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 털다 보니까는 여기서 뭐 모든 이제 식물이 발화돼 가지고 봄에 되면 우후죽순 나오니까는 그것도 뽑는데도 한계가 있어서 저희는 이제 막 제초제 치고 관리하는 입장입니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만약에 이제 이렇게 큰 잔디밭을 이제 사용하고 계시면은, 어, 자주식, 어, 그걸 좀 사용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 제가 구입한 게 뭐냐면은 비자주식인데, 아, 비자주식을 하는 거 보니까는 굉장히 어렵고, 또 하나는 이렇게 큰 공간에 예초기를 하다 보니까는 꼭, 어, 떡고머리 총각을 만드는 것 같이 민자가 안 돼요. 이렇게 저기 보시면은 잔디가 이렇게 이쁘장하게 일렬로 쫙 나와야 되는데, 아, 예초기를 하다 보면 듬성듬성 파지고 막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잔디밭 관리하는데 굉장히 저희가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잔디가 참 좋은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뭐 푸르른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여름이거든요. 저희 지금 집 전경이 이렇게 되는데요. 이제 뭐 처음 보여드린 것 같은데, 그 기와라든지 지금 이게 햇빛이 오면은요, 이 다른 거 여기 보면은 시멘트 이런 거 보면 낮에는 여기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요즘은 온도가 지금 오늘도 삼십사 도, 좀 삼십사 도, 삼십오 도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 잔디밭에다가 아니, 자, 잔디밭이 아닌 경우에는 열, 열기가 사십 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안에는 더 덥겠죠. 근데 저희가 잔디밭을 하다 보니까는 그나마 조금 온도가 높은데, 아, 저희가 보통 보면 이제 에어컨을 키든지 아니면 선풍기 키든지 하더라도 막을 수 있는 방법, 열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아, 그, 어쨌거나 저쨌거나 만약에 여기 이렇게 잔디를 운영하시고 싶으시면은 예초기도 좋지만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있다면은, 어, 자주식을 사용하시든지 좀 그렇게 조금 고가라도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직 저는 이제 마무리를 다 해야 되거든요. 자, 마무리하고 오늘은 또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이제 아, 저희의 이제 시금석이라고 하면 저 뒤에 이제 골프장이 있는데, 이제 배드민턴장인데, 배드민턴장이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는 어, 얼마 있으면 여기가 이제 또 어, 꼼꼼해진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저것도 자동 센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걸 보면서 늘 살거든요. 카메라상에 잘 안 비칠지 모르도 저희는 이제 그걸 항상 보면서 이제 저기 보면 지금 이제 문수산이 이제 보입니다. 멀리 문수산이. 아, 그래서 여기가 살기는 좋은데, 아, 요즘 많이 더우신데 농부님들 아니면 이제 뭐 이 광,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이제 너무 더우면은 도서관으로 피신했다가 어, 오후에 돼서 다시 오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보니까는 그것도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일단 이 여름이 빨리 끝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